안녕하세요. 양념도 재료도 아주 간단한 국 레시피 소개해드릴게요. 만드는 법이 너무 간단해서 누구나 손쉽게 끓일 수 있답니다. 물 1.3L, 육수 재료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. 육수 재료는 다시마 한 조각, 손질한 국물용 멸치 10마리 넣으면 되는데 취향에 따라 건새우를 추가해도 좋아요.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낮추고 그때부터 10분 더 끓여주세요. 팽이버섯을 손가락 정도 두께로 나눕니다. 너무 길지 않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파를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썰어서 준비합니다. 매운맛을 좋아하는 정도에 따라 청양고추 양을 조절하세요. 두부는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10분 후 육수 재료를 건져냅니다. 센 불로 켜고 된장을 풀어주세요. 된장 건더기는 넣어도 좋고 건져내도 돼요. 팽이버섯, 두부, 파, 고추 넣고 끓입니다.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2분 더 끓여주세요. 거품 거두면서 끓이면 깔끔한 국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멸치액젓 2큰술 넣고 섞어서 맛을 봅니다. 집집마다 된장 염도가 다르기 때문에 싱거울 수 있어요. 싱거울 땐 된장으로 간을 맞추면 돼요. 더 깊은 맛을 내고 싶다면 다진 마늘 반 큰술 추가해도 좋습니다. 간단하게 끓이는 팽이버섯 두부 된장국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